친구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시간. 오늘은 어떤 궁금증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귀신을 쫓아주는 용감한 나무가 있다는데 정말이야?
아, <laughs> 그렇지. 잊고 말고. 바로 산사나무야. 산사나무의 이름을 한자로 풀이하면 산에서 자라는 아침의 나무라는 뜻이야.
아침의 나무라는 예쁜 뜻을 가진 나무가 귀신을 쫓아준다고?
그렇다니까. 산사나무 가지에는 뾰족한 가시가 나 있어. 우리나라 옛날 조상님들은 이 가시가 귀신을 쫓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믿었대. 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산사나무가 벼락을 막아주는 나무라고 생각해서 아주 귀하게 여겼지.
우와, 귀신도 쫓아주고 벼락도 막아주다니 정말 용감한 나무네.
그렇지? <laughs> 산사나무는 뾰족한 가시 말고도 특징이 아주 많아. 특히 꽃과 열매가 아주 예뻐서 사람들이 관상용으로 많이 심고 가꾸는 나무지. 햇볕을 좋아하고 추위나 더위를 잘 견딜 수 있어서 울타리용으로 심기도 해. 5월이 되면 희고 작은 꽃들이 사방에 달리는데 향기가 아주 좋아. 가을이 되면 열리는 열매는 꼭 앵두처럼 생겼어. 열매는 신맛이 강해서 그냥 먹기보다는 떡을 만들어 먹거나 요리를 할 때 넣어서 맛을 내는 데 사용하지. 이 산사나무 열매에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한약을 만드는 재료로 이용되기도 해.
용감한 산사나무는 사람들에게 주는 것도 아주 많구나.
산사나무의 꽃말이 유일한 사랑인데 꽃말처럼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나눠주는 건가 봐. 우리 친구들도 나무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나눠주면 좋겠다. 오늘의 궁금증 해결!